지금까지 애터미에는 50세대들이 많이 왔어요. 50, 60, 70. 지금도 평균 나이가 한 47세에서 50, 한 4세 정도, 그 사이 정도 되거든요. 그런데 지금 연령층이 점점, 점점, 점점 낮아지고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 기대하는 층은 신세대입니다. 50세대가 아니고.
제가 지금 22살인데
25살,
26살이고요.
나이가 지금 31살인데
네, 올해 30입니다.
올해 35살 된
지금 이제 29입니다.
저 23살.
39살.
38. 이번에 31살. <laughs> 아, 잠깐 모르겠어. 어떻게 해야 되지?
요즘 연령층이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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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낮아지고 있어요. 보니까 주력 부대가 누군가 했더니 스스로 찾아오는 신세대보다 더 많은 숫자가 어디에 있냐면은 엄마 손에 붙들려 가지고 오는 신세대들. 우리 애터미에서 성공한 엄마들, 멀쩡하게 공무원 생활 잘하고 있는, 철밥통 생활 잘하고 있는 아들을 꼬시겨 가지고,
야, 공무원 평생 해봤댔자 직 한 칸 장만하지 못해.
매달 500만 원씩을 줄 테니까 이 애터미 사업을 하라고 이렇게 우리 김현숙 로얄 마스터가요, 아들을 꼬시겨 가지고 데려다가 일을 시켰어요.
공무원 때려치고 다단계 하자 이랬어.
그 아들이 1년 동안 휴직을 하고 왔어요. 믿을 수가 없어가지고 다시 들어가려고. 그래서 1년 동안만 해보고 잘 되면은, 그러니까 간을 좀 보고 입맛에 맞으면은 하고 아니면 다시 들어가려고 했는데 1년이 지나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. 아, 이제 안 갑니다. <laughs> 그러고 아마 지금 우리 회사에서 지금 상당한 자기 통장으로 들어오는 게 지금 더 많아진 걸로 제가 대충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신세대들한테 별 기대를 안 해요.
제가 이제 아줌마 담당인데
그 신세대들이 앞으로 몰려요.
5월 달에는 제 또래가 많이 없었는데
20대, 30대 중에서
군대 전역한 지 딱 한 달 됐습니다.
2천만 원 이상 버는 사람이
그런 제가 여기 왜 왔을까요?
몇십 명만 생기면은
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.
대한민국 뒤집힌다고 했어요.
좀 가슴이 이렇게 벅차오른다고 해야 되나? 일단은 회장님 강의 들으면요, 속이 시원하고요.
미치겠네.
지금까지 우리 생각과는 많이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걸 들을 때마다 진짜 이렇게 막 소름이 돋는 느낌? 저는 이제 CEO는 좀 장난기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. 약간의 장난기.
아, 죄송합니다.
아, 빨리 지워버려야지. 로얄 마스터의 딸내미가요, 23살이에요. 그런데 어린 아가씨가 지금 월소득이 1,000만 원이 넘어갔어요. 리더스 클럽이에요, 벌써. 그러니까 그 친구들은 지금 대학을 가가지고 아마 얘는 공부를 못했던 것 같아, 내가 보니까. 그래서 공부 못했던 것이 천만 다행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 아버지가 별로 공부를 못했거든요. 친구들은 지금 이제 대학을 갔던 친구들은 대학 졸업장 들고 지금 뭐 여기저기 지금 이력서 넣고 있는데, 얘는 지금 고등학교 졸업하고 어디로 왔냐면은 애터미 아카데미로 와가지고 지금 이제 3년, 4년 만에 지금 월 1,000만 원이 넘어가는 그런 고소득자가 됐다 하는 거야. 앞으로 3년 후에는 얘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3년 후에는 로얄 클럽, 예, 들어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한 3천, 5천 넘어갈 것 같아요. 5천까지는 갈 것 같아요. 한 3년쯤에는. 그러면은 그래봐야 나이가 26, 7밖에 안 되는 거예요. 정말이요. 20대에 성공을 해야 돼. 늦어도 30대는 성공해야 돼. 성공을 로얄 클럽에 들어오기는 들어왔는데 70이야. 아, 남은 기간이 얼마 안 돼. 얼마나 안타까워요. 그렇죠? 예. 그 20대에 그냥 로얄 클럽에 들어와가지고 20대부터 그냥 30대, 40대, 50대, 60대, 70대까지 쫙 성공자의 삶을 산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냐 이거예요. 그런데 70이라도 동네 골목에서 박스 줍고 있는 것보다는 애터미 로얄 클럽에 들어오는 것이 100배, 1000배 나아요.
버틸 수만 있다면 진짜 충분할 것 같습니다.
나이는 어리지만 이제 앞으로 10년을 투자해도 제 인생이 아깝다고 느끼지는 않고요.
청년층 주력으로 회사에서 한번 라인을 크게 한번 키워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앞으로 애터미의 미래가 너무 기대되고,
세미나 간다고 하면 솔직히 친구들이 막 욕하고 그랬는데 저는 제 인생을 위해서 투자한다고.
이런 판매사 팀장 갈 때 제가 타이틀로 최연소 따는 게 타이틀 목표입니다.
정말 애터미가 전 돈 벌 거라고 확신하는데 이게 목표가 아니라 이건 수단으로서 정말 그런 걸 실천하고 싶고요.
잘 살고 사랑하고 <laughs> 배우며 공헌하는 삶을 살겠습니다. 애터미 화이팅!
그래서 첫 번째가 세미나, 두 번째도 세미나, 세 번째도 세미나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세미나를 최대한 많이 보시고 가서 그 비전을 이제 저만 보는 게 아니라 다른 파트너분들도 같이 공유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일단 목표인 것 같습니다. 네.
아, 진짜 올해는 밀려서 본부장을 가고 싶고요. 네. 그리고 이 일을 하면서 제가 많이 느끼는 게 또 진짜 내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일이고, 그리고 내 친구들과도 또 함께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진짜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이 저희 애터미를 함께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 네, 네, 우리 회장님의 마음처럼 밀려서 가고 싶어요.
뭐가 일이 주어졌을 때 정말 신나게 팔 수 있고, 애터미를 알리러 간다, 홍보하러 간다 했을 때 기쁘게 까르르 웃으면서 일할 수 있는 분위기, 네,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줄 수 있는 친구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애터미 자체가 저희 팀으로 인해서 젊은 느낌으로 이렇게, 네, 나갔으면 좋겠어요. 다단계 판매, 방문 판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사람 사는 일이다. 사람 냄새 나는 일이다. 이렇게 생각하면 더 쉽게 다가오지 않을까. 그리고 그게 더 맞는 정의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
그런데 그 50세대 밑에 신세대가 오면은 돈은 누가 더 벌겠어요? 먼저 벌어요? 50세대가 먼저 번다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제, 예.